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쿠아 젤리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네, 출처는 미니쿠키님 출처고요. 먼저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종이판, 그 다음에 이쑤시개, 알약 받침대랑 알약 틀, 이게 딱 맞아요. 그리고 레진, 그 다음에 cerulean blue 색깔을 저는 이용할게요. 네, <clears throat> 먼저 여기에 레진을 짜줍니다. 양을 봐가면서 짜줄게요. 레진은 이게 중짜잖아요. 근데 그 이거는 레진은 좀 양이 적어 보이는데 양이 빨리빨리 안 줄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짜주고 물감을 엄청 조금만, 이 정도? 이 정도만 해서 섞어줄게요. 아쿠아 젤리 만들기라고 말했나? 말했을 거예요, 아마도. 이건 지금 너무 연하고 음, 너무 연하게 되지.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주는데 화면상으로 되게 색이 이뻐 보이고요. 되게 진해 보이네. 확실히 되게 연한데. 그리고 화면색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더. 됐다, 아쿠아젤리. 토핑 없이 저는. 아쿠아젤리는 토핑했으면 이상해요.
그리고 미니쿠키님은 특별하게 어, 미니쿠키님 출처로 그 젤리마다 생모래를 넣고 하시더라고요. 그 아이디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는 아쿠아 젤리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안 빠져. 헐, 됐다. 이렇게 아쿠아 젤리가 완성되었는데 아쿠아 젤리도 이쁜 것 같아요. 전 되게 만족스럽고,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